여러분 안녕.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고조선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고조선 건국 설화를 먼저 살펴보고 시험에도 자주 출제되는 부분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환인의 서자 환웅이 인간 세상에 관심이 있었다. 환인이 그 뜻을 알고 태백산을 내려다보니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할 만하였다. 환인은 천부인 세 개를 환웅에게 주었고 인간 세상을 다스리게 하였다. 환웅은 3,000명의 무리를 거느리고 태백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와 그곳을 신시라고 불렀다. 환웅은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곡식, 수명, 질병, 형벌, 선악의 360여 개의 일을 주관하였다. 이때 호랑이 한 마리, 곰 한 마리가 같은 동굴에 있었는데 그들은 항상 환웅에게 사람이 되기를 기도하였다. 이에 환웅이 쑥 한 줌과 마늘 20개를 주면서 말하기를 너희들이 이것을 먹고 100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될 수 있다 라고 했다. 곰은 3, 7일, 21일 동안 금기를 지켜 여자, 웅녀로 변하였으나 범은 금기를 지키지 못해 사람이 되지 못하였다. 웅녀는 날마다 신단수 아래에서 아이를 갖기를 기원하므로 환웅이 잠시 사람으로 변하여 웅녀와 혼인하였다. 이내 아들을 낳았는데 그를 단군 왕검이라고 불렀다. 단군 왕검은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나라 이름을 조선이라고 정하였다. 단군사화를 구문별로 분석해 놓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반드시 암기하길 바랍니다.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건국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입니다. 조선시대 서거정이 왕명을 받아 편찬한 동국통감에 따르면 기원전 2333년에 건국되었습니다. 고조선은 요령지방을 중심으로 점차 주변 지역을 통합해 나갔다는 것이 주류 의견입니다. 이는 비파형 동검, 탁자식 고인돌, 미송리식 토기의 분포를 통해 유추해 볼 수 있는 사실입니다. 미송리식 토기는 민무늬 토기의 일종인데 양쪽에 손잡이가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 슬라이드에 자료를 첨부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 한편 고조선은 중국의 연나라와 대적할 정도로 강성했으며 왕 밑에 상, 대부, 장군 등의 관직이 존재하였습니다. 하지만 기원전 4세기 무렵 연과의 전쟁에서 패배하여 왕검성으로 수도를 옮기기도 하였습니다.
고조선은 이른바 팔조법금으로 불리는 법을 통해 국가를 통치하였습니다. 그중 세 개 조항이 전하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람을 죽이면 즉시 사형에 처한다. 사람에게 상처를 입힌 자는 곡물로서 갚는다. 도둑질한 남자는 그 집의 노로 삼고 여자는 비로 삼는다. 만약 스스로 갚고자 한 자는 50만 전을 내야 한다. 각 조항이 어떤 의미와 당시 사회상을 반영하고 있는지 시험에 자주 출제됩니다. 제가 정리한 표를 보시고 반드시 암기하세요. 고조선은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건국되었지만 위만의 쿠데타로 인해서 기원전 194년 대변혁을 맞이하게 됩니다. 먼저 위만이 누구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춘추시대 이후 전국 칠웅이 겨루는 전국시대가 전개되는 사이 많은 유이민들이 발생하는데요. 그들 중 일부는 고조선으로 망명하였고 그중 1000여 명을 이끌고 귀순한 위만도 있었습니다. 위만 무리는 준왕에게 간청하여 고조선 서쪽 변방에 거주하게 되며 준왕의 신임을 바탕으로 위만은 박사라는 관직을 하사받아 서쪽 변방 수비의 책임을 맡게 됩니다. 위만은 점차 세력을 키워 쿠데타를 일으켜 준왕을 몰아내고 왕위에 오릅니다. 이때부터 고조선을 위만조선으로 구분하고요. 본격적으로 한반도의 철기 문화가 수용되기 시작합니다. 철기의 사용은 농업 생산력 증대와 우수한 철제 무기를 바탕으로 주변 지역을 정복해 나가는 원동력으로 작용합니다. 한편 위만은 중국에서 귀순하였는데요. 사마천의 사기와 반고의 한서에 따르면 위만은 옛날 연나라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어 위만조선이 중국 이주민에 의한 식민지 정권이라고 하는 주장이 있었지만 위만조선이 기존의 정치체제를 유지했다는 점과 지배 세력의 대부분이 토착 세력이었다는 점에서 중국 식민지 정권이 아닌 고조선의 연장선으로 이해하는 것이 합당합니다. 위만의 손자인 우거왕은 한반도 남부의 진나라와 중국의 한나라 사이에서 중개무역으로 막대한 이득을 취합니다. 고조선의 성장을 경계하던 한무제는 고조선이 흉노족과 연합할 것을 염려하여 기원전 109년 육지와 바다를 통해서 고조선을 침공합니다. 하지만 고조선도 막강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1년 넘는 기간 동안 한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전쟁이 길어지면서 고조선 내부에서 분열이 일어납니다. 상이었던 역개경은 강화협상을 제의하였으나 묵살되자 한반도 남부의 진나라로 귀순하였으며 많은 조선의 지도층 관리들이 한에 항복하였습니다. 왕검성에서는 성기가 끝까지 한에 저항하였으나 결국 기원전 108년 고조선은 한나라에 패합니다. 이후 한나라는 낙랑, 임둔, 진번, 현도, 한사군을 설치하여 고조선 부흥운동을 감시합니다. 이에 많은 고조선의 유민들은 한반도 남부로 이동하게 되며 삼한사회의 발전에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매년 10월 3일은 개천절입니다. 하늘이 처음 열린 날이라는 의미인데요. 환웅이 태백산 신단수에 내려온 날, 단군 왕검이 고조선을 건국한 날 모두 음력 10월 3일입니다. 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10월을 상월이라고 해서 추수가 끝난 뒤에 길수로 여겼던 3일에 하늘에 감사를 표하는 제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올해 개천절은 개천절의 참뜻을 알고 맞이해보는 것이 어떠실까요? 다음 시간에는 고조선 멸망 후에 등장한 부여, 고구려, 옥저, 동예, 삼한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